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의 정서빈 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카메라 감독으로 나섰어요. 그래서 오늘은 원장님의 레슨을 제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병옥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이에요. 일요일인데 11월 26일입니다. 그런데 28일 날 이틀 뒤가 이제 제가 태어난 생일이어가지고 우리 프로들이 저녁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맛있는 거 안 사주면 된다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뭐 틈만 나면 찍어보자 이제 뭐 그런 거거든요.
지금 그죠.
그래서 오늘 레슨은 여러분들께 좀 재밌게 이 스튜디오에서 펼쳐지는 것 중에 하나를 드리고 싶어요. 이 몸이 회전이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회전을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릴 텐데, 예전에 이제 지승 프로가 한번 소개를 했었습니다. 몸에 회전을 하는데 회전을 한다, 그냥 막연하게 엉덩이를 돌린다, 힙을 돌린다, 손을 돌린다 하면 몸이 멈춰요. 그래서 내가 회전을 할 수 있는 그 반경을 극대화시키는 일명 들어 누구세요입니다. 제가 뭐라고 하냐면요, 들어 누구세요?
들어 누구세요?
저희 회원들이 이 스튜디오 와서 이제 저한테 레슨을 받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막 무섭게 얘기해요. 이 건물이 지어질 당시에 어떤 할머니가 지켜보고 있었다고 막 그래요. 그래서 이 커튼을 칠 때도 있고 안 칠 때도 있고 딱 쳐놓고 이 뒤에서 제가 백스윙을 하면 할머니가 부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백스윙을 들어를 했는데 들어 했어요. 그랬더니 뒤에서 병옥아 하고 부르는 거예요. 놀래가지고 들어 누구세요? 하고 보는 거예요. 이쪽까지 돌아보는 거예요. 다시 여기에서 들어 병옥아 불러주세요. 딱 들면 예, 들어 어휴 누구세요?
네. 병옥아!
하고 놀래가지고 돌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파스처가 일정하게 유지가 돼 있으면 여러분들이 공을 얼마든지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어떤 연습을 많이 시켜드리냐면, 처음에는요, 제일 중요한 건 누구세요 할 때 막 이런 동작이 있는 건 별로 좋지 않고, 숙여 있는 게 좀 익숙한 분들은요, 숙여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까지 그대로 들고 이제 칠 때 공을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상태에서 뒤를 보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제 바로 등 쪽에 있는 부분까지 이렇게 보고 오 이렇게 넘어지기도 해요. 그런데 이게 습관이 되면 나중에는 돌아도 버틸 수 있는 그런 중심이 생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do it yourself 가까이 와보실래요? 혼자서 이제 만드는 이제 능력이 생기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딱 돌았어요. 그러면 내가 팔도 볼 수 있어요. 팔도 볼 수 있으니까 팔이 벌어져 있으면 팔도 좀 오므리고 이렇게 하고, 아 그래? 이거 채도 좀 목에다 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끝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딱 앞을 보면 상당히 많은 양의 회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do it yourself, make your swing yourself. 딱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요, 들고 돌았어요. 그리고 이게 막 벌어졌어. 그런데 여기서 팔도 좀 이렇게 90도로 좀 만들고 팔도 좀 모으고 목에다 대고, 그래서 다 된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는 형태, 이런 형태를 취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스윙을 이런 형태로 회전한 다음에 뭐 그렇다고 공만 보고 매번 그렇게 돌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나중에는 몸이요, 나도 모르게 이 정도로 도는, 그리고 여기에서 커튼, 여기 액자 뒤까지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다 생깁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는 머리는 그대로 놔두고 몸이 돌아가는 형태의 스윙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요. 평소에 여러분들 어깨가 여기 있었다면 그 스윙이 습관되면 이렇게 앞쪽까지 돌아가서 프로와 같은 자연스러운 회전을 만들 수 있다는 점. 이게 바로 들어! 누구세요였습니다.
다 하셨나요?
다 왔습니다. 이제 뭐 마무리? 야, 정서민 프로가 좀 나름 잘하네요, 자연스럽게.
네.
근데 이제 촬영 상태를 한번 제가 확인해 보겠지만, 저희 그 이병옥 골프학교에서는 여러분들 다양하게 좀 뭐 이렇게 뭐 책에 나오는 그런 용어보다도 편하게 접하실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늘 레슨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 두들겨 주시면 여러분들 골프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정서빈 프로.
이병옥이었습니다.
안녕.